인생의 참 행복이란 결국 자신의 본 위치를 찾는 일이다. 마치 복잡한 기계일수록 부속품 하나하나가 있어야 할 자리에 박힘으로써 전체가 고장 없이 움직이는 것과 같다. 부속품의 크기, 모양, 기능은 다를지라도 각기 책임과 비중은 같으므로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제 기능을 못하거나 빠지면 전체의 이상과 정지를 가져오니, 이처럼 인생도 하나님의 창조물이 분명하다면 하나님이 아무 쓸모없는 것을 창조하실 리는 절대 없다. 바울 사도의 말대로 그리스도의 성령은 눈은 눈의 위치를, 발은 발의 위치를, 손은 손대로, 코는 코대로의 자기 본래의 위치를 발견 파악해야 한다. 진리가 인생의 이 문제를 해결 못할 바에는 절대로 진리라고 말할 필요가 없는 무용지물이 아니겠는가. 나는 내가 기독교를 진리로 믿고 또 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고 본다. 그리스도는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으로서 나의 과거와 미래와 현재를 완전 해결해 주신 까닭에 나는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고 있다고 떳떳이 말할 수 있다. 그분은 나의 과거 모든 죄에 대한 책임을 담당하신 십자가의 그리스도시요, 내가 앞으로 하나님의 심판대에 넉넉히 설 수 있도록 의의 자격을 보증하기 위한 부활의 그리스도시다. 더욱이 현재의 나의 모두를 거룩으로 인정되도록 기도의 능력으로 보호해주시는 보좌의 그리스도시다. 나는 이로 인하여 나의 모든 결박에서 완전히 풀렸기로 실로 나는 만족한 마음으로 땅 위에서 나그네 과정의 졸업을 항상 고대하고 있다. 이제 나의 여생에 할 일은 바로 창조다. 아버지 하나님이 큰 창조자이시니 그의 자녀인 나도 작은 창조를 해야만 기쁨이 있고 보람이 있다. 창조를 떠난 일은 모두가 허송세월이요 모래밭뿐이다. 그러면 창조란 무엇인가? 창조란 다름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안 하는 일, 내가 아니고서는 그 자리가 지켜지지 않는 일들이다. 내 양심상 이대로 죽어도 만족한 그곳, 그 일이 바로 나의 본위치요. 이가 곧 신구약 성경의 결론이로다.